자, 뛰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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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세요. 아이, 가야지. 다시 가요. 뛰세요. 그렇지. 요리 오면 안 돼, 호빵이. 거꾸로는 요리 넘어와야 되는 거예요. 다시. 자, 연습을 하는데 순서 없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자, 이리 넘어오세요. 뛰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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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뭐 이게 이제 연습 중이라 나는 잘 모르겠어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누가 잘했는지 이, 한번 어, 처음으로 이제 했으니까 어, 또 이제 저쪽에서 이제 아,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사빵 기다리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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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이리 올라가세요. 올라가세요. 반치기 하면 안 돼요. 자, 기다리세요. 내가 이렇게 중간에서 해야지 이 밑으로 끼어 들어가 버리네. 자, 그러면은 어, 어떻게 합니까? 호빵이 아빠가 호빵이를 먼저 갑니다. 갑니다. 그 다음 뛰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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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이제 훈련이 된 것 같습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잘했으니까 바나나 간식을 이렇게 한번 줘봅니다. 옳지. 음, 바나나가 맛이 없나니까 이게 지금 아직 이 애들이 훈련 중이라 어? 장애물을 좀 제대로.